안녕하세요. 쓰리디 맥스맨입니다. 질문, 저희 카페는 규칙이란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규칙을 제가 시간이 남아돌아서 적는 게 아니고 그렇게 해달라고 하시면 지키셔야 되는데, 이분은 제가 밑에 답변을 달아드렸는데도 규칙 안 지켰는데 또 규칙을 안 지키시. 질문을 하실 때 파일이 이상한 거잖아요. 이건 명령어를 묻는 게 아니고 파일이 이상한 건 파일 첨부하시고, 그 다음에 사용하는 맥스 버전을 적어주시고, 브이레이 질문이라면 사용하는 브이레이 질문을 적어주셔야 정답이 나간다고요. 지금 독학하시는 건지 학원을 다니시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질문하시면 본인이 돈을 내고 가리키는 선생님이라면 답을 할지 몰라도 그 외의 사람들은 답을 안 해줘요. 정확하게 어? 쓰는 버전이 뭔지 뭐 아무것도 안 적고 그냥 그림 두 장 가지고 설명해 달라 그러면 누가 설명을 해줍니까? 네? 되는 거를 자꾸 안 된다고 하시고 혼자서. 버전 얘기는 제가 왜 말씀을 드리냐면 path deform이 맥스가 제일 고질적인 문제였어요. 왜냐하면 modifier에는 path deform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일반 path deform은 항상 그 path에 deform되지 않은, 정확하게 path에 deform되지 않은 문제가 있어서 항상 사람들이 pick path 명령어를 써서 그 path에 탁 달라붙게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오, 오히려 pick modifier에 두 가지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쓰는 object modifier가 있고 그 다음에 world space modifier가 있어요. 근데 맥스를 오래 공부하지 않은 분들은 world space modifier를 제가 백날 설명해 줘봤자 이해를 못해요. 너무 어려워요, 개념이. World space modifier는 modifier stack 순서도 바뀌지 않고 맨 위에 무조건 생기고 stack이 합쳐지지도 않고 되게 그지 같은, 좀 어, 소위 말하면 초보자분들한테 정말 그지 같은 modifier란 말이에요. 근데 그 그지 같은 modifier만 pick path라는 메뉴가 있어서 얘처럼 항상 초보자분들이 이 월, pick path deform에 대해서 상당히 질문이 많았어요. 그게 맥스가 한 이십 년 가까이 그런 고질적인 문제를 가지고 오다가, 물론 제가 이십 년 가까이라는 얘기는 도스용을 포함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항상 말씀드리듯이 제가 이십팔 년 차라고 늘 말씀드리고 항상 그런 걸 따진 사람이 있어요. 맥스가 나온 지가 이십팔 년 안 됐는데 무슨 이십팔 년 차냐? 어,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정말 맥스의 맥도 모르시는 분들이죠. 쓰리디 맥스의 전신인 도스용 쓰리디 스튜디오를 포함해서 말씀드린 거고, 두 개는 거의 한 개라고 보시면 돼요. 어, 근데 그 이십 년 가까이 이걸 못 지키다가 드디어 이제 버전이 얼마인지는 제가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이제 path deform을 드디어 이제 수정을 했죠. 근데 path deform을 수정했는데 또 path constraint 또 고질적인 버그가 있어요. 첫 점과, 그러니까 닫혀져 있는 spline의 첫 점과 끝점을 하게 되면 끝점, 첫 점에서 끝점으로 돌아가, 플레이를 시켜보면 돌아가면서 첫 점과 끝점이 붙어있는 곳에 발발발발 떨어요.
저는 왜 이렇게 천만 원 가까이 하는 tool이 이런 말 같지도 않은 버그가 있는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리고 이 path deform은 진즉에 고쳐졌어야 되는 거예요. 그걸 world space modifier로 해서 유저들을 돌아버리게 만드는 거는 정말 아니었죠. 그러다 보니까 path deform 질문을 저도 이십 년 동안 진짜 수도 없이 들어왔거든요. 맥스가 잘못한 거죠, 이거는. 보통은 닫힌 커브는 음, measure로 해서 길이를 재봅니다. 오백육십칠 점 팔육오죠. 오백육십칠 점 팔육오. 오백육십칠 점 팔육오. 네, 이것도 제 뭐 벽돌이나 이런 수업이 있습니다. 정확하게 맞게 들어가게. 사이즈 똑같으면 정확하게 맞게 들어가죠. 그리고 height segment가 많아야, 아니, 여기서는 height가 아니군요. 제가 여기서는 width segment 많이 줘야 부드럽게 들어가겠죠. 근데 버전 몇인지 모르지만 비교적 최신 버전을 쓰고 있다면 한 삼, 사 년 전에부터 추가된 것 같아요. 기억은 못하겠습니다. 버전 몇부터 이게 path deform이 달라지는지. 이제는 world space modifier를 안 써도 됩니다. World space modifier란 건 바로 여기 있는 요거 얘기하는 건데, 이거는 어 진짜 중수들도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 이 더블유에스엠은 알고 쓰셔야 돼요. 왜 그렇게 되는지 그걸 설명하려면 여기 너무 길어지고 얘기가, 어, 이제 여기 일반 path deform을 쓰셔도 이제 됩니다. P path deform. Deform이란 건 말 그대로 이제 object가 변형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Path를 따라서. 자, 이렇게 완벽하게 예, 그 인터페이스가 바뀌었어요. 일단은 path를 찍어줍니다. 자, 지금 뭐 축이 틀, 잘못 지정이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저는 이게 아주 바람직하다고 생각해요. 예전에 path deform은 이렇게 하게 되면 얘가 엉뚱한데 이렇게 생기고 이 아이가 gizmo로 바뀌어서 엉뚱한데 생겼어요. 근데 이제는 드디어 거의 근 이십 년 만에 path deform을 하면 path 자리로 딱 들어가요. 예, 이건 당연한 건데 사실 뭐 맥스가 강력해졌다, 고맙다 이런 기능을 넣어줘서 이렇게 할 문제는 아니에요. 이건 당연한 건데 어, 거지 같은 기능을 이제 고친 거죠. 이거는 맥스가 반성을 많이 해야 되는 부분이고, 퍼센테이지를 하시면 이렇게 거의 정확하게 붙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stretch를 늘리는 거는 안에서 이렇게 늘리는 거고요. 지금 auto 같은 경우는 내가 이걸 못 잡겠으면, 수동으로 못 잡겠으면 auto로 하게 되면 얘가 자동으로 이렇게 잡아줘요. 근데 이제 auto는 저는 별로 추천 안 드린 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끝점을 잘 못 잡죠. 그래서 저는 auto보다는 뭐 이거를 auto로 했다고 해서 정확하게 항상 맞춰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auto보다는 그냥 수동으로 하는 게 더 낫다라는 결론에 저는 결론을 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맞추시려면 auto보다 수동이 훨씬, 오, auto는 아까 한 요 정도로 잡혀, 이렇게 잡혔었죠? 근데 수동은 이렇게 조금 더 깨끗하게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어, 둘 다 잡는 거는 없네요. 크게 차이가 없구나. 양쪽이 둘 다 잡히는 건 없네요. 네. 근데 경우에 따라서 저 같은 경우는 수동이 훨씬, 예, 좋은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차이가 없는데 하여튼 그건 알아서 하시고, 저 같은 경우는 한 열 번 쓰면 일곱, 여덟 번이 이 수동이 더 좋았었, 좋은 결과를 냈었습니다. 예, 그건 알아두시고, 요, 지금 이 경우에는 수동하고 auto하고 차이가 없네요. 예, 요게 조금 더 깨끗해졌네요. 이렇게 auto보다, 그죠? 예. 근데 뭐 큰, 이건 크게 중요한 건 아니고, 나머지 부분도 이제 뭐 look at 보는 거 이런 것도 추가됐고, 그 다음에 로테이션도 할 수 있고, 뭐 구십 도로 돌리면 로테이션으로 돌아가겠죠. 트위스트 기능도 추가됐고, 아주 많이 바람직하게 강력하게 추가됐어요. 그리고 뭐 여기 타입도 많이 추가됐는데 이건 help 파일 보시고, 어, 이렇게 훌륭하게 path deform이, 어, World Space Modify path deform 사용하지 않아도 이렇게 완벽하게 버그 없이 됐으니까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Max를 이천십칠, 십팔 그쯤에서 아마 정확하게 딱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이것만으로도 버전업을 하기에 충분하다. 네, 그렇게 저는 주장하고 싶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저희 카페 오셔서 Max 공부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